이제 원순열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원순열의 경우의 수는 어떻게 세는지 공부하자. 4명의 학생 A, B, C, D가 원형의 책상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 생각해보자. 4명의 학생이 원형의 책상에 둘러앉을 때 처음과 끝이 구별되지 않지. 그리고 회전하는 경우에 순서 바뀌지 않지. 이 4개의 그림 얘기하는 중이야. 그렇다면 그 그림의 배열은 모두 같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앉혔어. A, B, C, D. 시계 반대 방향으로 A 먼저 읽어볼게. A, B, C, D. 그리고 이 그림은 D, A, B, C. 그런데 A를 먼저 읽어봐. A, B, C, D. 앞에 그림하고 똑같지? 순서 변화 있는가 봐봐. A, B, C, D. A, B, C, D. 순서 변화 없지. A, B, C, D. 순서 변화 없지. A, B, C, D. 순서 변화 없지. 그래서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는 모두 같은 경우야. 한 가지야. 그런데 A 위치 봐봐. 편의상 동, 서, 남, 북이라고 해석을 할게. 얘는 지금 어디 있어? 북쪽에 앉아있고 A가 이 그림은 서쪽에 앉아있고 이 그림은 남쪽에 앉아있고 이 그림은 A가 동쪽에 앉아있잖아. 앉아있는 위치는 다 다르지. 그런데 원순열, 지금 순열 알려주는 거야. 순서의 배열 A, B, C, D, A, B, C, D, A, B, C, D, A, B, C, D 순서 배열 바뀌지 않았지. 그래서 위치에 관계없이 이 그림은 모두 한 가지라고 말해야 돼. 학생을 일렬로 앉혔다고 생각해봐. A, B, C, D를 일렬로. 그러면 이렇게 A, B, C, D. 그리고 다음 그림은 D, A, B, C. 그러면 이 경우하고 이 경우는 다르지. 예를 들면 번호 이름이 앞에 있는 학생이 순서대로 1등이라고 하자. 1등, 2등, 3등, 4등.
A가 1등이었는데 두 번째 그림은 D가 1등이 된 거고, 세 번째 그림은 C가 1등이 된 거야. 네 번째 그림은 B가 1등이야. 그러니까 순열이라면, 일렬로 세운 순열이라면 이 경우 네 가지라고 말해야 돼. 그런데 원순열 공부하는 중이야. 원형에 앉히면 원형에 앉힌 그림 이 네 가지는 모두 한 가지라고 말해야 돼. 왜? 순서 변화 없잖아. A, B, C, D. 순서 변화 없다는 의미 뭐야? A 다음에 B 왔고요. B 다음에 C 읽었고요. C 다음에 D 읽었어요. 여기도 보자. A 다음에 B 읽었고, B 다음에 C 읽었고, C 다음에 D 읽었고, 이런 식으로 순서 변화 없어. 그래서 모두 한 가지고 일렬로 세웠다면 네 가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원순열 경우의 수 세는 거 생각해보자. 일렬로 세웠다면 이 경우가 네 가지인데 이 네 가지를 한 가지로 말하고 있지, 원순열에서는. 그러니까 4로 나눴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렇게 원순열을 세면 돼. 일단 일렬로 세운 거 4팩토리얼이야. 일렬로 4팩토리얼 세워. 4팩토리얼. 네 사람 세웠지. 근데 각각의 경우에 네 가지씩이나 똑같다고 말할 거잖아. 그래서 4로 나눠. 그래서 원순열 세우는 방법은 4분의 4팩토리얼이야. 그러면 얘는 4분의 4 곱하기 3팩토리얼 이렇게 하고 4 약분 되니까 3팩토리얼이라고 말해도 되지. 그리고 계산하면 6가지. 그래서 4명 원탁에 앉히겠다고 하면 4팩토리얼을 4로 나눠주면 돼. 이 사실을 가지고 일반적인 n개를 원형으로 앉혀보자. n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은 n팩토리얼이야. 그런데 원형으로 배열하면 n가지씩 있겠지, 그림이. 그러니까 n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래서 n분의 n팩토리얼. 그래서 n명을 또는 n개를 원형으로 앉히는 경우에 경우의 수는 n팩토리얼을 n으로 나눠주면 되고, 이거 계산하면 n 곱하기 하나 줄여서 n-1 팩토리얼, 그리고 분모 n 약분되니까 n-1 팩토리얼이라고 써도 돼.
얘 한번 생각해보자. 3명 원형에 앉혀서 배열하세요. 몇 가지야? 3 factorial을 3으로 나누라고, 또는 3에서 하나 빼서 2 factorial 바로 쓰라고. 두 가지. 5명을 원형에 둘러 앉히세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5 factorial이야. 5로 나눠. 또는 5에서 1 빼서 4 factorial 바로 쓰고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24가지야. 이렇게 이해하면 돼.